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아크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자, 아크코인 보시면 9월 중순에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750원대 부근까지 한번 올라왔다가 아쉽게 그 이후로 하락세를 탔지만 지금 3일 전부터 550원대 바닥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올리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고점 722원까지 올리면서 요 3일 동안 33% 상승을 했거든요. 오늘도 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3% 정도 상승 나와주고 있고요. 현재 가격은 669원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면 이전 저항대였던 여기 750원대 부근 쉽게 뚫지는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거래량이 실린 만큼 750원 돌파를 계속 시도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타점만 잘 잡아주셔도 충분히 안전하게 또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저와 함께 아크코인 대응 한번 해보시고 시장 최근 동향 한번 살펴보고 바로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시장 9월 초부터 저점을 올리면서 이제 8,500만 원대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자, 최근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이유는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제 연준이 기준금리를 0.5포인트를 낮추는 빅 컷을 이제 결정하면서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이 빅 컷으로 인해서 지금 미국 기준금리는 기존에 5.25에서 이제 5.5%였는데 이제 낮춰서 이제 4.75에서 5%로 이제 낮아졌습니다. 이렇게 된 거는 지금 4년 6개월 만에 이 피벗, 통화정책 전환이죠. 4년 6개월 만에 이뤄진 거고 0.5포인트의 이 금리 변동폭도 지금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였던 이제 2008년 이후에 지금 처음이에요. 그래서 연준이 이제 빅 컷을 단행하면서 시장 이렇게 올라온 거고, 두 번째 상승 이유는 바로 요거, 트럼프가 뉴욕바에서 비트코인으로 햄버거를 구매해서 먹었다. 이를 두고 이제 코인데스크는 이제 그동안 전 현직 대통령 중에서 지금 처음으로 비트코인을 공개적으로 사용했다. 아무래도 트럼프가 이 비트코인을 지지하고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코인 전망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면서 또 상승을 또 이끌어낸 것도 있고요. 세 번째 이유는 바로 이 실물자산 토큰화, RWA죠. 이 부동산 채권, 이 현실 세계 자산을 토큰화하는 이 RWA가 가상자산 업계에서 이제 새로운 킬러 앱이 될 거다. 이 RWA는 이제 기관 투자자들의 결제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어서 이 전통 금융기관도 더 이상 이 RWA를 무시할 수 없다. 이 암호화폐 킬러 애플리케이션이 될 거다. 폴리곤 랩스 기관 글로벌 총괄인 이 콜린 버틀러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RWA 시장 규모가 30조 달러까지 성장할 거다. 이런 전망까지 내놨고요. 이 30조는 지금까지 나온 전망 중 가장 큰 규모거든요. 이런 이슈들까지 나오면서 이제 시장 상승을 이끌어낸 거죠. 지금 이 미국과 일본 간의 좁아진 금리 차이로 인해서 또다시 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이제 대폭 또 이루어질 수 있다 우려도 나오고 있어서 시장 다시 한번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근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인하를 비롯해서 현물 ETF, 그리고 미국 대선, 아직 여러 가지 호재 이슈들이 아직 살아있어요. 그래서 투자 심리를 더 자극해서 결론적으로는 자, 이렇게 하락과 상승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단기적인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장기적으로는 계속해서 상승을 이끌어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시장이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우리는 이런 패턴들 잘 이용해서 여기 안에서 대응 전략을 잘 짜서 수익만 챙기면 됩니다. 제가 그동안 지겹도록 말씀드렸죠? 시장 올라올 거라고. 자, 보시다시피 시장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락이 나왔을 때도 상승했던 코인은 있다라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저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고, 그리고 비트코인 흐름대로 이 알트코인도 따라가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수익을 극대화시키려면 비트코인, 이런 대형 코인 말고도 다른 알트코인들 타점도 같이 잡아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이런 코인들도 같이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지금 알트코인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떤 코인을 골라 잡아야 할지 막막하실 텐데, 이런 정보도 이렇게 브리핑도 해드리고 있고, 자, 이렇게 타점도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혹시나 이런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입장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고요. 자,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아크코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지금 보시면 이전 저항대였던 부분이 750원대 부근이거든요. 지금 여기를 지금 저항 맞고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4거래 연속 상승이 나온 만큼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면서 이전 저항선을 이제 뚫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장이 또 여기서 크게 내려가지 않은 이상 무리 없이 또 저항선을 뚫으면서 800원대까지는 또 안전하게 올라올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부터 타점 잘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지금 가격도 나쁘지 않지만 650원 부근까지 조금 내려왔을 때 매수 들어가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650원부터 지금 현재 라인 669원까지 접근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750원대에 저항이 한번 걸려있는 만큼 나는 좀 빠르게 단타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1차 목표가 740원에서 끊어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조금 길게 봐도 괜찮다 하신 분들은 750원 돌파 시 800원대까지는 빠르게 치고 올라올 수 있으니까 2차 목표가는 800원으로 설정해 주시고 다음 달까지 넉넉히 좀 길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혹시 여기 고점에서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야 좀 잡기 어렵다 하신 분들은 평균 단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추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없거든요. 평균 단가, 평균 매수가부터 이제 비중 이 두 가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추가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가시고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거 없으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 좀 캡처를 해왔어요. 지금 양방향으로 소통이 되고 있는 이 노란 방 불법인 거 아시죠? 지금 저는 요것만 진행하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사칭 주의해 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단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꼼꼼하게 뭐 비중, 1차 매수가, 목표가 이렇게 다 상세하게 안내 드리고 있고요. 이제 날짜별로도 이렇게 계속해서 새로운 분들 들어오시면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늦게 들어와서 끝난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들어오시고요. 뭐 다른 코인도 진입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제가 이렇게도 안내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또 타이밍이 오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나도 이런 정보 좀 무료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자, 제가 지금 시장 상황 어떤지 이렇게 브리핑도 틈틈이 드리고 있고 보시면 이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이 비트코인도 같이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같이 좀 안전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5394-0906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여러분들한테 여기 입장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문자 편안하게 보내주시고요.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해라 돈 내라 이런 거 없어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양방향이 진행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좀 문의 주시는 게 좀 어려우실 텐데 그러신 분들은 문자에 같이 종목 비중, 매수가 이렇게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또 같이 답변 달아드릴 테니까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면 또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